사람들은요, 자기 눈에만 보이는 거를 진실이라고 믿어요. 그래서 제 존재는 언제나 거짓이었어요. 그냥 입만 열면 거짓의 구린내가 난다고 저한테 손가락질을 했어요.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사람들을 어떻게 제 곁에 머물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몰랐죠. 특히나 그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제 곁을 떠나가더라고요. 그들 중에서 몇 명은 저한테 그렇게 말했어요. 너는 영원히 사랑받지 못할 거야. 왜냐하면 너는 너가 사랑받기 위해서 누군가를 사랑하거든. 저는 여전히 혼자 살고 있습니다. 언젠가 제 진심이 닿기를 바라면서요. 믿고. 뭐, 이 외로운 삶이 쉽게 바뀌지는 않겠죠. 불행도 함께 영원히 지속되겠죠. 뭐 괜찮아요. 오늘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함께 즐거우면 되니까요. 어쩌다 한번 행복하면 되죠. 이거면 돼요. 그리고 나중에 내년에 그리고 또 내후년에 또 만나요. 여기 뉴월드에서.